요런 것들은 이쪽에 살짝 한번 용접이 돼 있어서 칼날이 타고 내려가다가 막 여러 개가 동시에 띄어지니까 칼날이 잘 안 타고 들어가요. 요 위에만 잘 들어가면은 거의 잘 잘리고, 이 위에 요 윗부분만 칼날이 잘 타고 내려가면은 계속 철판을 타고 내려가기 때문에 잘 잘려요. 이런 식으로 요 칼날이 여기 철판은 면을 타고 내려가는 거예요. 면을 타고. 근데 이 칼날이 잘 나가는 게 아까 같이 막 요 용접이 돼 있는데 쇠가 같이 막 자르게 되면은 이빨이 빨리 나가요. 이빨이. 여기에서 이렇게 칼날이 잘 타고 내려가다가 이 쇠가 같이 꺾여 가지고 내려갈 때는 빼서 반대쪽을 물어주는 게 좋아요. 반대쪽을. 지금 이런 식으로 가다가 막 꺾여요. 이렇게. 그러면 이걸 천천히 내려야 돼. 이거를 막 한 번에 자르려고 하면은 잘 안 잘려요. 이거는. 이제 한 번에 내릴 것인가 아니면은 칼날을 뺄 것인가는 이거 작동하시는 분이 틈 사이로 보고 조절을 해야 돼요. 틈 사이로 보고. 지금 제 거가 이게 칼날이 앞쪽에는 좀 날이 조금 살아 있는데 뒤쪽에는 날이 죽었어요. 저번에 앞전 영상 찍을 때 그때 갈아야 되는데 그 뒤에 일하고 안 갈아 가지고 칼날이 여기는 핀 때문에 찍혔어요. 핀 꼽혀 있는 것들 때문에. 여기에서 딱 내렸을 때 요만큼 내리면 이거는 한 번에 내려가도 돼요. 한 번에 길게 쭉. 근데 한 여기 중간 정도까지는 이렇게 딱딱딱딱딱딱 쳐주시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칼날이 어느 정도 아 그냥 타고 내려가겠다 그러면 쭉 내리면 돼요. 보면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잘리는 거고, 큰 것도 마찬가지예요. 큰 것도.
요런 거 사각 같은 경우에도 그냥 여기서 딱 하면은 그냥 칼날 요 사이로 들어가거든요. 요 사이로. 요런 식으로 짜. 그 사각 조그만한 것들은 요거보다 좀 작은 것들은 그냥 내리면은 나중에 돼요. 그냥 얘들은 칼날이 많이 안 다쳐요. 한 번에 빨리 자르면 좋겠지만 요런 거 같은 경우에도 이 칼날이 어떻게 들어가냐에 따라서 요건 잘 들어간 거예요. 요게 축사 환풍기에서 나오는 건데 알루미늄도 많고 요게 좀 핀 박힌 것들은 짧게 짧게 먹어 들어가야 돼요. 여기 한번 쭉 타고 내려갔다가 다시 칼날 빼고 다시 요런 식으로 또 넣어야 돼요. 예, 알루미늄이 엄청 많이 나와요. 축사 환풍기 거는. 칼날이 좋을 때는 그냥 막 물고 막 내려도 그냥 쭉쭉 잘 나가는데 칼날이 앞쪽에가 안 좋을 때는, 날이 안 좋을 때는 잘 안 타고 내려가요. 구리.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하면은 누르는 힘 때문에 잘 안 들어가면은 휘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딱 반대편을 먼저 잘라주고, 요것도 구리.
여기 보면은 이렇게 핀 박힌 것들 때문에 칼날이 많이 다쳐요. 칼날이. 그러니까 요런 거는 이거 작업하실 때 다른 거 다 잘라 놓고 뒤쪽으로 몰아야 돼요. 여기 요거 자르다가 요거 요 앞쪽이 깨지면은 일을 빨리빨리 진행을 못 하니까 요런 것들은 제일 뒤쪽에 일을 하고, 이제 핀이 없는 것들, 요렇게 핀이 없는 것들, 그런 것만 앞쪽에서 작업하고, 요것도 칼날에 무리를 안 주려면 이 레바를 이런 식으로 보면서 쳐야 돼요. 그래서 끊어야 돼요. 이렇게. 저 끊기는 소리 들리죠? 잘리는 소리. 이거는 한 방에 내려가려고 하면은 핀 들어있는 것들은 칼날이 많이 다치니까. 이런 식으로 거의 한 8mm 되겠네. 8mm 안에 아니네. 아니, 6mm? 6mm 정도 되겠네. 요것보다 더 굵은 것들도 많아요. 막 10mm 이런 것들은 칼날 그냥 나가요. 몇 번 자르면. 오늘 비가 와서 전선 조금 있는 거 까고 작업철 조금 있는 거 좀 까고 그러려고 이렇게 잘라 놓고.